재수굿의 비밀?
사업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재수굿을 해야 되는지, 그런 경우 있잖아요.
응. 응.
이제 점을 보러 갔는데, 사업하시는 분들이 점을 보러 갔는데,
네. 뭐 운맞이를 해라.
그쵸, 재수굿을 해야 된다, 막 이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해야 돼요?
어. 재수굿을 해라. 네. 꼭은 아니에요. 꼭이라는 거는 빼시고 하시면 좋다라는 대답을 해드리고 싶고, 그게 왜 좋냐라고 했을 때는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사업체를 운영을 하려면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야. 그러면 직원들이 밑에 있거나 동업자가 있거나 어쨌든 직원분들이 여러 분이 생기잖아요. 또 뭐, 뭐 열 명 이하로 있겠지만 몇천 명이 될 수도 있고 뭐 몇백 명이 될 수도 있고 이건 모르는 건데, 그 분들이 다 운이 좋은 사람들만 모이는 게 아니고 성씨가 각각 다 달라요. 그리고 그 분들이 운기도 좋은 분들도 있지만 아닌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근데 한데 모여서 어쨌든 사업이라는 게 목표가 같잖아요. 우리 회사를 일을 위해서 일을 해서 어, 금전을 어쨌든 얻는 이런 것들을 어쨌든 사업이라고 보면 되는데, 어쨌든 여러 사람의 여러 기운이 모이다 보니까 충돌이 될 때가 많아요. 중요한 일에 있어서도 중간에 한 분의 잘못으로 우리, 우리 일이 꼬일 때도 있고, 또 한 분의 중요한 역할로 우리 일이 굉장히 더 좋게 발전이 되고 크게 이렇게 능력을 발휘하시는 그런 적도 있는데, 이런 것들을 합의를 붙인다라고 저는 보여져요. 일단 사장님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해요. 내 운기가 일단 첫 번째 좋아야 그 해에 그, 그 금전의 기운이 많이 돌지만, 또한 두 번째로 저는 내 직원들, 내가 데리고 있는 분들, 그런 분들도 다 같이 그 똑같은 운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재수굿을 하는 이유가 어쨌든 내 운을 푼, 푸는 것도 맞지만, 우리 그 재수굿에 보면은 그 회사에 가, 가장 중요, 중요하게 뭐 역할을 한다든가 뭐 어떤 거에 있어 성사시키기 위해서 딱 그 특정한 인물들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본인들 사장님이라든가 그 아니면 혹은 직원들이 개인적으로 내 일을 좋게 하기 위해서 굿을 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럼 꼭 회사나 혹은 그 직원의 사주를 가지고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. 왜? 합의를 붙이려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업하시는 분들은 재수굿을 하시면은 좋다라고 보여지고, 굳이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하시면 되는데, 그게 뭐 꼭 해야 됩니다, 안 하면 망합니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려드릴 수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거를 사업을 하다 보면 어쨌든 힘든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우리가 투자식으로 뭔가 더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. 사업이다 보니까. 그러면은 내가 내 돈을 벌려고 어쨌든 사업을 운영하는 거니까 이것도 나한테 투자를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적정한 금액에 적정하게 적정할 때 재수굿을 같이 투자 목적, 내가 잘 되기 위함의 투자 목적으로 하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.